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싱글 차트 1위를 달성하고요. 또 57년 만에 아시아 가수로서 또 처음으로 1위를 한 방탄소년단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이렇게나 어려운 시기에 달성한 음악으로 위로해준 BTS 분들께 더욱더 감사한 마음이 들고 너무 가슴이 뭉클하고 좀 말로 표현 못할 감사함이 넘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것은 우리 방탄소년단 분들이 이렇게 국위를 선양하고 대한민국을 빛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군대를 가셔야 된다는 문제예요. 아주 민감한 문제여서 제가 양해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강태관 씨라는 그 국악인 분도 21살 때 전주 대사습놀이 그 판소리 일반부에서 장원을 해서 군 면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국위선양하고 또 빌보드에서 1위까지 한 우리 방탄소년단이 군 면제가 안 된다면 어떻게 보면 형평성이나 일관성에서 좀 의의를 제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저만 하는 걸까요? 제가 비정상인 걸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좀 병역특례 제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수십 년 동안 논란만 됐었고 변화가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병역을 마치지 않은 의무가 없는 여자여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하신 분이 계시다면 먼저 양해 인사를 드리겠고요. 또 군을 성실히 다녀온 우리 또 남자분들께는 또 미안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 다 담아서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성분들. <laughs> 덕분에 제가 안전하게 또 이렇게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병역특례법안을 이렇게 좀 굉장히 복잡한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여자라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법안을 누더기로 만든 분들은 국회에 계신 정치인분들이 아닐까 하는데요. 이것의 시발점이 된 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2002년 월드컵 때, 그때 이제 16강에 들면서 우리 태극전사분들께 군면제를 주면서부터 이렇게 좀 시작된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체육이나 예술 분야 이런 병역 특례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오래됐고 또 논란이 많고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고치기에도 어렵고 이렇게 또 의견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수렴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법의 취지가 아무리 좋아도 이런 우리 현장에서 우리 국민들의 삶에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다면 행정에 폭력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많은 논의를 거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형평성과 일관성을 좀 잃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제 한창 때 어떻게 보면 예술이나 체육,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수들도 이렇게 물 들어올 때 이렇게 노 저어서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laughs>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체육하고 무용하시는 분들은 젊을 때 한 달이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려하는 선택지를 조금 넓게 제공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병역 의무를 다할 나이를 어떻게 보면 상한선 40세까지는 다녀와야 한다라는 상한선을 두고 이제 40세 이전에 입대하는 게 원칙으로 하고 기본적으로 군대는 가야 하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입병유예라는 걸 좀 도입해서 이제 한 35살쯤 되면은 좀 이렇게 안정기에 들잖아요. 체육선수나 또 우리 방탄소년단 분들이 35살쯤 됐을 때 좀 그때에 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열어놓는 거죠. 선택할 수 있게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들어서 군대 가면은 좀 나보다 어린 고참한테 막 존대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좀 어려운 점이 있긴 하겠지만 뭐 일장일단이 있겠죠. 하지만 정말 여러 의견을 수렴하고 많은 논의하고 공론화위원회에서도 이런 문제를 얘기하고 또 국민도 수렴하고 또 남자분들이 더 잘 아니까 남자분들도 많이 토론도 하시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 병역특례 제도가 좀 개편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위선양한 이름으로 빌보드 싱글을 한 우리 BTS 분들은 군면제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 의견에 좀 불편하신 마음을 가질 수도 있겠고요. 특히나 군 문제를 얘기한 것 자체가 우리 아미들한테는 또 제가 BTS의 명예를 실추하거나 BTS 이미지에 좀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행동을 한 걸 수도 있어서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금메달을 따면 군 면제고 은메달을 따면 징집 대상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1등, 2등인데 너무 극단의 차이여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안타깝고 조금 바람직하지 않고 너무 1등만 알아주는 <laughs> 세상인 것 같아서 좀 비인간적인 것 같고 그런 생각을 저는 좀 쭉 해왔어요. 그래서 정말 2등, 3등한테는 기간을 좀 깎아줘서 6개월만 근무 아니면 휴가 기간을 100일 연장 이런 <laughs> 식으로 뭔가 좀 더 이렇게 혜택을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워낙 다양한 의견 또 첨예하게 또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또 군대를 안 가게 되면 또 많은 분들한테 또 남성분들한테 또 이렇게 민감하게 내 청춘을 다 바쳐 나는 가는데 저 사람은 뭐야? 이런 또 위화감이 들 수도 있고 하는 거라서 굉장히 조심스럽네요. 그렇지만 저는 이런 체육계 예술 분야의 이런 병역 특례 제도는 조금 더 꼼꼼히 이렇게 의견을 수렴해서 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방탄소년단 분들은 군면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 부족한 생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